그렇지. 뜨뜨야? 옳지. 그럼 고기야. 먹어도 돼. 아까 점심에도 먹었던 똑같은 고기야. 면만 먹고 싶어? 응. 그럼 이렇게 면만. 자. 당겨줘 앞으로. 손에 소스 묻었다. 당겨주게 앞으로. 뭐야, 다리 비켜. 응. 응. 아. 옳지, 옳지. 옳지. 밥 먹을 때 자꾸 의자를 어디로 빼? 의자 뒤로 빼면 안 돼. 앞으로 당겨야지. 다리 모아. 다리 여기다 걸고 있으면 엄마가 앞으로 못 당겨주지. 응. 자꾸 뒤로 가면 이제 엄마 더 앞으로 안 당겨줘. 밥 먹을 때 장난치지 말고 밥 먹는 거야. 응. 이걸로 이렇게 해서 수저로 먹어봐. 포크로. 면만 해놨어. 응. 응. 고기 없어 거기에. 그거는 토마토. 자, 여기 고기 없잖아. 그지? 이렇게 들면 고기 없어. 응. 아, 암 해서 먹어. 고기 이렇게 숙여서 아, 암 이렇게 먹는 거야. 그렇지. 옳지. 입 더 크게. 어. 천천히. 그렇지. 옳지. 잘 먹는다. 응.
닦으면 돼. 그 손으로 먹으면 손에 묻지 당연히. 포크로 먹어 그러니까. 포크로 먹어, 포크로. 언제까지 손으로 먹으러 자꾸 자꾸 닦을 거야. 포크로 먹어. 잘 먹네. 응. 앞으로 더 밀어줘? 응. 엄마도 앞으로 더 밀어? 엄만 냅두고 너 먹어. 응, 엄만 괜찮아. 응. 도윤이 더 앞으로 못 밀어 이제. 그게 끝이야. 자, 도윤이 파스타 여기다 또 이렇게 엄마가 면으로 이렇게 집어줄게. 이렇게 해서, 아, 고긴 싫다 그랬지? 이렇게 해서 집어넣을게. 먹어요. 어, 입으로 갖다 줘? 아, 맛있지? 파스타 많으니까 먹고 더 먹자. 꼭꼭 씹어 먹어. 응.
와.
우와, 많이 집었다. 입으로 가져가. 아, 암 하면 되지. 음. 또 지지야? 응. 손으로 만지면 지지가 묻을 수밖에 없어.
빠뿌.
응, 포크로 먹어. 그냥 먹어. 다 먹고 닦자.
아니야, 좀 더 먹고 닦아. 뭐? 장갑? 밥 다 먹고. 밥 먹는 도중엔 장갑 끼는 거 아니야. 밥 다 먹고.
빠.
응, 밥 다 먹고. 아이고, 맛있게 잘 먹네. 엄마가 밥 다 먹고 주기로 약속할게, 약속. 어, 밥 다 먹고 놀자. 알았지? 응. 자, 밥 먹어. 옳지. 그만. 밥 다 먹고. 응. 밥 다 먹고 다, 발 내리고.
응.
음. 네가 오늘은 아주 그냥 엄마를 그냥, 응? 응. 열도 받게 하고 너도 열 받고 그런 날이구만. 발 내려야 되는 거 알지? 내리세요.
알아.
응. 꼭꼭.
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어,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지붕에 올랐네. 선물 주러 지붕을 탔다네. 산타 할아버지 지붕. 음, 토마토다.
응.
토마토 먹어볼까? 토마토인데?
다다.
딸기랑 색 비슷하다, 그지?
응.
응, 맛도 맛있어. 먹어봐. 싫어? 자.
응.
그럼 밥 치울게. 너 손 닦고 이제 밥 그만 먹어.
나. 아띠띠. 아띠.
스티커 먹을래? 밥 먹을래? 응?
빠.
밥 먹을 거야? 그럼 스티커 같은 거 먹지 마. 한 번만 더 스티커 같은 거 입에 집어넣으면 엄마 밥 치워버릴 거야. 알았지?
응.
아.
아빠, 아빠,
뭐라고? 뭐라고 했어?
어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왜? 아, 할아버지 스티커 어디 갔냐고? 엄마가 치웠지.
아버지,
너 그 입에 넣었다 뺐잖아. 지저분하잖아. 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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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그럼 이게 밥을 안 먹어 이제? 밥은 안 먹어?
아버지,
밥 안 먹으면 할아버지 스티커 줄 수 있어.
아버지,
밥 먹을래? 할아버지 스티커 갖고 놀래?
아버지,
응, 그럼 밥 치울게. 밥 치우고 내려가서 내려가서 놀자.
아버지,
내려가면 할아버지 스티커 많아.
아버지,
응,
뭐, 아버지,
응.
따기.